책갈피 직조 with 핸디룸. 먼저 베틀에 날실을 걸어볼게요. 날실 끝을 잡고 첫 번째 홈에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날실을 한 번, 두 번 빙글 돌려서 감고 팽팽하게 아래로 당겨서 아래 홈에 날실을 걸어주세요. 다시 날실을 팽팽하게 위로 당겨서 위에 두 번째 홈에 날실을 걸어주세요. 다시 날실을 아래로 내려서 다음 홈에 걸고 총 아홉 줄의 날실을 베틀에 걸어주세요. 날실을 모두 걸면 그 옆 홈에 날실을 세네 번 돌려 감아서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그런 다음 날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날실이 베틀에 팽팽하게 걸렸는지 만져보세요. 팽팽하게 걸렸다면 이제 셔틀에 씨실을 감아볼게요. 좋아하는 색깔의 실을 골라주세요. 셔틀 중앙에 실끝을 두고 오른쪽 날개에 한 번 감아 고정한 다음에 씨실을 셔틀에 감아줄게요. 다섯, 여섯 바퀴 정도 씨실을 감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다른 셔틀로 날실의 공간을 벌려줄게요. 날실을 위아래 위아래 교차해서 엮고 셔틀을 살짝 세워 공간을 벌린 다음에 씨실이 감긴 셔틀을 통과시켜요. 셔틀을 빼고 이번엔 처음과 반대로 날실을 엮어주세요. 공간을 살짝 벌려 실꼬리를 정리해주세요. 실꼬리는 날실 세네 줄을 엮고 뒤로 쏙 빼준 다음에 콤브로 빗어 정리해주세요. 그런 다음 씨실이 감긴 셔틀을 이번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통과시켜요. 씨실을 아치의 형태로 만들어주고 콤브로 빗어 정리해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해서 직물을 짜볼게요.
이렇게 셔틀을 살짝 세우면 공간이 벌어지죠? 이 틈으로 씨실이 감긴 북을 통과시켜요. 자, 이제 원하는 만큼 직조해서 실을 쌓아주세요. 실이 끝나면 실꼬리를 정리해주세요. 날실에 두세 줄 엮어 뒤로 쏙 빼주세요. 이번엔 다른 색깔의 실을 골라서 셔틀에 감아볼게요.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셔틀에 감아주세요. 실꼬리 정리한 날실 바로 다음 날실에 새로운 색깔의 씨실을 엮어주세요. 다시 이제 원하는 만큼 직조할게요. 실이 끝나면 같은 방법으로 실꼬리를 정리해주세요. 두세 줄 엮은 다음 뒤로 쏙 빼주세요. 다른 색깔의 실을 골라 다시 셔틀에 감아주세요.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실꼬리 정리된 바로 다음 날실부터 씨실을 엮어주세요. 다시 원하는 만큼 직조해주세요. 책갈피를 엮을 거니까 어느 정도 짤 건지 구상하면서 직조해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직조할게요. 마지막 실꼬리는 마지막 씨실 바로 아랫줄에 정리해주세요. 씨실을 살짝 벌려서 그 아래로 두세 줄 엮어준 다음 뒤로 쏙 빼주세요. 콤브로 직물 위 아래를 빗어 가지런히 정리해주세요. 이제 날실을 묶어줄게요. 날실을 아홉 줄 걸었으니까 세 가닥씩 묶어볼게요. 날실을 틀에서 빼내고 자른 다음에 세 가닥을 함께 묶어주세요.
날실을 베틀에서 빼낸 다음 남은 가닥들도 세 가닥씩 묶어주세요. 뒤로 빼놓은 실꼬리들을 가위로 짧게 잘라주세요. 그런데 실꼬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 실이 빠질 수 있으니까 너무 바짝 자르진 마세요. 날실의 길이도 원하는 만큼 잘라서 정돈해 줄게요. 짜잔! 완성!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입니다. 좋아하는 문장을 찾아볼게요. 좋아하는 문장이 있는 페이지에 책갈피를 꽂아둘게요. 두고두고 읽을 수 있게요. 그럼 핸디룸과 즐거운 직조 시간 되세요.